자, 여러분, 저 머리 잘랐어요. 단발로 싹둑. 누가 알려줬더라? 누가 알려줬지? 그게 아닌가? 여러분 안녕, 민지오입니다. 저는 지금 티옹바루에 와 있어요. 주차를 했는데 저희 차가 여기 중에 하나 딱 이렇게 주차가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왜 예전에는 parking 쿠폰을 넣었어야 됐잖아요. 근데 바뀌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parking 있죠, parking. 이 parking을 select car park. 그럼 여기에 이 번호 BMTE28 BMTE28을 찾아서 recent 여기 이렇게 넣으면은 제가 몇 시간 있을까요? 한 2시간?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30분에서 추가 하나, 둘, 셋, 2시간 정도 있으면 2.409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눌러줘. 여기 제가 이미 카드 번호랑 이런 거 넣었거든요. 이거를 start parking을 해주면은 끝입니다. 되게 쉽죠? 나중에 제가 2시간 더 지날 것 같아요. 그럼 나중에 여기 extend 눌러서 몇 분, 30분 단위로 추가만 해주면 돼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65 티옹포라는 데인데 죽집이에요. 지금도 사람이 많은 평일인데도. 치앙스였구나. 아치앙스였구나. 71년도부터 있었대. 여기. 제가 처음 여기 와가지고 죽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한준이 임신했을 때 그때 왔던 죽집이에요. 저는 지금 재래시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주차장인 것 같지? 자, 여러분, 저 머리 잘랐어요. 단발로 싹둑. 어떤가요? <laughs> 머리가 제가 길었었거든요. 되게 엄청 많이. 근데 그게 무게감 때문에 두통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싹둑 잘라버렸습니다. <laughs> 근데 아직은 엄청 어색합니다. 지금 제가. <laughs> 티옹바루 주차장에 있는 마커스 마켓이라는 데인데 여기도 주말에 오면 사람들 되게 많던데. 아이스크림 가게구나. 테이블이 되게 <laughs> 특이해요. 그쵸? 여긴 원 올리브라는 화원인가 봐요. 올드 티옹바루 바쿠테, 아, 여기 바쿠테 집이구나. 이런 벽화들이 티옹바루에는 좀 많이 있어요. 곳곳에. 이런 것도 남겨두고 저쪽에 재래시장입니다. 재래시장에 있는 이거 무슨 노점이라, 아, 노점은 아니고 이런 것들 팔고. 이게 티옹바루 마켓입니다. 재래시장이에요. 오, 오, 오. 차들이. Excuse me.
재래시장이 보통 지금 10시 15분인데 12시쯤에 닫거든요. 그래서 여기 빨리 장을 보고 그리고 브런치를 먹던지 할 거예요. 여기 과일 마트들 이런 거, 여기가 medical hall인데 medical 아니고 뭐지? 국 끓일 때 같이 넣으면 좋은 그런 약재들인 것 같아요. 이거 황기다. 이건 알아요. <laughs> 이런 되게 싸지가 않아. 15.90불이에요. 시장어치고는 안 싼 거 아닌가? 오, 4불, 4불, 6불, <laughs> 10불. 과일 가게들. 요즘에 제임스가 좋아해요, 이런 거. 이거 dragon fruit. 그리고 이게 뭐였지? 라이치인가? 라이치. 이거는 미니 파인애플인가 보다. 아, 미니 파인애플 이렇게 파는구나. 블루베리. 와, 씨알 되게 크다. 이거, 우리 제니 좋아하는 건데, 이거 longan. 굉장히 달달하니 맛있는 longan. 헉, 이거 맛있대요, 여러분. 요즘에 누가 알려줬더라? 누가 알려줬지? 맛있다고 그랬어. 이걸 사볼까? 일단 저의 목표는 오늘 사골을 사는 거예요, 여기서. 사골을 사고 그 다음에 과일 사야겠다. <gasps> 우와, 새우 큰 거 봐. 새우. 핸드폰. 크죠? 우와, 여긴 새우만 전문인가? 저거 연어다. 연어. <gasps> 우와, 저거 무슨 얼굴이지? 저 아저씨. 보세요. 대박, 대박. 우와. 정겹지 않습니까? 이런 재래시장의 모습? 싱싱해. 이건 뭐지? <gasps> 이거 말린 건가 보다. 소금에 절인 건가 봐요. 새우. 맞다, 저 쌀 사야 되는데. 쌀이 똑 떨어졌는데. 제가 늘 사던 꼬막 여기 판다. 이게 바지락인가요? 바지락? 아, 여기 이런 게 다 있네. 홍합이랑. 오, 오골개인가? 늦기 전에 사골부터 삽시다. 근데 그 아줌마가 안 보여. 그 아주머니가 기억이 안 나는 걸로 봐서 그냥 여기서 사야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살게요. 이게 gold coin이지? 오, 저거 봐요. 꼬리. 꼬리가 확실히 여기가 실하네. 그냥 마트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실해요. Hi, do you have a beef bone? Beef bone.
Bone, yes.
Yes, and I need a gold coin. Yes. Is that 1 kilo?
I check.
Yes.
You want more?
Yes. And one of this gold. This is gold coin, right?
Gold coin, yeah.
Yes, one of this.
자, 이렇게 득템을 했는데 여기 피가 묻어있어. 여기가 보니까 그 소 전문집이네요. 저 아줌마였던 걸로 기억해. 그리고 여기는 보면 포크. 여기 돼지 그림 있죠? 아, 여기는 또 돼지 전문집이구나. 우와. 그리고 이 위에 올라가면은 저기 2층은 호커센터가 쭉 있어요. 저기에 유명한 맛집들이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유명한 맛집들이 있는데 여기는 오늘 시간 관계상 못 들리고, 왜냐면 제가 이거를 샀기 때문에 제 아이스박스 갖고 왔거든요. 용시약이 넘어가서 제가 싱가포르 와서 처음으로 먹었던 브런치 카페에 가서 브런치를 먹고 갈 거라서 서둘러서 재래시장 쇼핑을 끝내겠습니다. 아까 어디로 들어왔는지 여기 아닌가? 저쪽인가? 제가 주차를 어디다가 했을까요? 빨리 가야 되는데. 여기도 주차장이 있는데 저는 다른 데를 갈 거라서 아까 거기다가 한 거거든요. 여기였을까요? 드디어 찾아서 왔습니다. 오, 더워. 짠! 아이스박스를 가져오긴 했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거를 오래는 못 넣을 것 같아요. 여기 아이스박스 안에 팩 2개 가지고 왔지만 그렇지만 최대한 빨리 브런치를 먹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74 티옹포, 75 tiong bahru Road 쪽으로 쭉 가서 용시약에 갈 겁니다. 여기 싱가포르의 약간 전통적인 주거 형태 건물들 중에 하나. 보통 이런 데가 1층은 사무실로 쓰고 위층? 위층 정도에는 사람들이 사는 그런 형태들이더라고요. 용시약 Street. 문을 아직 안 열었나 보다. 여기 플레인 바닐라라는 데가 되게 유명한 데거든요. 여기 올 목적은 아니었지만 문을 안 열었구나. 헐. Booze and the Books. 아, 이거 서점이구나. 아, 이쁘다. 여기 제임스 데려오면 좋겠다. 일단 포티핸즈를 먼저 가보십시다. 열었네, 열었어. 짜잔, 포티핸즈. 7 8 to 6 p.m. 포티핸즈.
사람 많네. Hello. 여기서 저희 처음에 왔을 때 여기 앉았었거든요. 여기 밑에도 있는데, 우와. 이미 주문하고 올게요. 저 여기 싱가포르에서 처음 왔던 데거든요. 그 브런치를 먹으러. 그때 제임스를 뱃속에 두고 있을 때였어요. 만삭에 호주 분위기의 브런치 카페를 막 찾다가 여기가 유명하다고 그래서 구글링 했을 때 나왔었었는데 네이버에 치면 여기가 싱가포르 맛집으로 나와요. 맛있다는 뜻이겠죠? 저희는 네이버에서 찾은 게 아니라 사실은 구글링으로 찾았던 거였는데 다른 호주 사람들한테도 인기가 많고 여기 expat으로 와 있는 분들한테도 인기가 되게 많아요. 주말에는 거의 브런치 먹으러 제 시간에 오면 자리가 없다고 보시면 맞아요. 지금 화요일 아침 10시 반인데 이미 거의 다 찼어. <laughs> 다른 데는 이미 오픈도 안 했는데. Smashed avocado on the toast. Yay! 후다닥 먹고서는 얼른 집에 가려고요. 고기가 신경 쓰여가지고 오래 못 앉아 있겠어. 이런 데도 예쁘죠? 티옹바루가 예쁜 데가 많은데 오늘은 고기를 사는 바람에, 사실 저희 남편이 사골 먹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밤에 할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 먹을 건데 아무래도 좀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티옹바루 투어는 다음 기회에 한 번 더 할게요. 이 건물은 뭔데 이런 표시가 있을까요? Protected Place. 뭐지? 궁금하다.
그냥 누군가의 사무실 벽일 텐데 <laughs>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의자는 진짜 의자예요. 저기 앉아서 여기 앉아서 사진 찍고 싶다. 아, 너무 뜨거울 것 같아. 고기가 걱정돼서 빨리 집으로 가겠습니다. 으아, 뜨거워. 제일 낮추고 그럼 집으로 가보십시다. 오, 너무 더워. 에어컨 바람 휘날리.